한수 빨라, 뭐든. 하늘도시 땅 사서 이혜원 씨처럼 판 것도 이 동생이고, 이 동네 저 전원주택 사서 살고 있는 놈도 이 동생인데 빠르네. 야, 돈 좀 벌었겠는데. 자, 앞에 저 제3연륙교가 보이고 있습니다. 이혜훈 씨가 요번에 사서 3배 불린 땅은요, 우측으로 약 걸어서 10분만 가면 나옵니다. 촉이 있어야 되겠죠? 아니면 정보가 있어야 되겠죠? 이야, 멋지네요. 전망대 저 위에 보이네. 인천대교만큼 멋있는데요? 여러분은 지금 연륙교 보고 계십니다. 아니, 그러면 어떻게 간다는 얘기야? 저기 보이긴 하는데. 야, 잘못 온 것 같은데. 어휴, 그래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길이 있으니까, 비포장이지만 있으니까 한번 가보겠습니다. 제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휴, 아휴, 이게 비포장이라. 아, 무슨 제3연륙교 내일 오픈한다면서 땅이 비포장이야. 어휴, 큰일 났네요. 인천공항을 이걸 통해서 가셔야 되는데 거기까지 제가 갈 수 있을까 모르겠네요. 이야, 이거 기대네. 완전히 잘못 왔고요. 내비가 지금 아직 제3연륙교를 인식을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휴, 이렇게 땅이 허리 다 망가지네요. 오늘 정형외과 예약해놨는데. 이야, 갈 방법이 없네. 잘못 왔네. 한번 가볼게요. 용감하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야, 뭐냐? 내일 오픈한다는데 길이 왜 이래? 막았네. 아. 제3연륙교 오픈이 내일인데, 아마 이 길인 것 같은데요. 공사하고 있고요. 길 막혀 있고요. 여기로 직진하면은 인천공항 나옵니다. 확실하게 나오는 건 맞습니다. 근데 길이 아직 안 돼 있네요. 마지막 자재 치우고 있는 것 같은데. 야, 그러면 하루 전에 온 기자님들이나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나? 길을 막아버렸어요. 오늘 완전히 그 제3연륙교 보여드리려고 왔는데 세대 가지고 갑니다. 감사합니다. 리플 주차장이었습니다. 충성.